자, 첫 번째 대단원 유리수와 순환소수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거는 첫 번째로 유리수의 소수 표현이죠. 음, 어떻게 표현할지와 유한소수와 순환소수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그러면은 첫 번째로 유리수의 소수 표현, 음, 순환소수의 뜻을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할 순환소수는 무엇인가? 말 그대로 순환하는 소수죠. 자, 여기 보면은 세계 기준 음, 이천십칠 년도에 약 칠십오억 정도 있대요, 전 세계. 그랬을 때 아시아, 아프리카, 북아메리카 인구가 각각 요 정도 된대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거 소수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분모를 십, 백, 천, 만 이렇게 십의 제곱수로 만들어주면은 우리가 풀기 편하겠죠. 음, 그게 안 되면은 뭐 나눠주면 되는 거고. 자, 여기는 우리가 양쪽에다가 이씩 다 곱해주면은 뭐가 된다? 십분의 육. 그래서 영 점 육이 되죠. 오분의 삼은 영 점 육이 돼요. 그리고 칠 같은 경우에는 음, 안 돼요. 그래서 칠로는 우리가 나눠볼게요. 일. 자, 일 못 나누니까 영 점 해서 일, 칠, 그리고 삼십, 그리고 칠, 사, 이십팔, 이십. 그러면 칠이 십사, 그럼 육십. 그러면은 칠, 팔에 오십육, 사십, 칠, 오, 삼십오, 오십, 육, 칠에 사십, 육, 팔에 사십, 칠, 칠에 사십구. 그럼 십, 다시 일 되죠. 그러면 일, 사, 이, 팔, 오, 칠, 일 쭉 계속 갈 거란 말이에요. 자, 말 그대로 순환소수죠? 순환해요. 그래서 칠분의 일은 영 점 일, 사, 이, 팔, 오, 칠, 일, 사 이렇게 해서 쭉 반복되죠. 그리고 요것도 위아래 다 오십 곱해주면 백분의 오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십분의 일은 영 점 영오가 되죠. 그래서 이 번 보면은 위에 일에서 나타낸 소수 중에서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가 유한번 나타내는 것과 무한번 나타내는 것을 각각 구하라고 했죠. 자, 말 그대로 유한번 나타내는 거는 이런 것들. 오분의 삼 그리고 이십분의 일 이런 게 유한번 나타내죠. 그리고 무한번 나타내는 거는 칠분의 일 이런 게 무한번 나타내죠. 자, 보면은 유리수는 우리 초등학교 때 했었죠. 아, 중학교 일 학년 때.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유리수 배웠었어요. 자, 이런 거 별거 신경 안 쓸 필요 없이 그냥 분수 소수로 만들 수 있는 것들 있죠. 음, 이런 것들은 그냥 유리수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는 뭐 이런 것들 있죠. 뭐 팔분의 사, 아니 사분의 팔. 사분의 팔은 이 되고, 요것도 나눠주면은 이거 되고, 다 이렇게 나와요. 얘는 무한, 그죠? 얘도 무한. 쭉쭉쭉 이렇게 가죠. 그래서 아까 전에 했었던 거 있죠. 유한번 반복된다는 거. 유한번 나타내는 소수를 우리가 유한소수라고 해요. 이렇게 딱 나눠 떨어지는 거. 근데 어때요? 영 점 삼삼삼삼삼 아까 칠분의 일 같이 무한번 반복되죠? 이런 거는 뭐라고 한다? 무한소수라고 해요. 그리고 무한소수 중에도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저 영 점 오사오사오사오사 이렇게 반복되죠. 오사가 반복해요. 그 이 반복하는 곳을 뭐라고 한다? 순환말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를 순환소수라고 해요. 근데 이런 건 순환하잖아요. 근데 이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들도 있어요. 이런 거. 자, 일, 영, 일, 영, 영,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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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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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되겠죠. 어, 그런 것들은 순환소수가 아니에요. 이런 것도 일, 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는 거. 그 원즈 삼 점 일사 일오 구이 쭉쭉쭉 나가죠. 이런 것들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 그래요.
자, 그리고 순환소수는 이 순환 마디 있잖아요. 여기 점을 딱딱 찍어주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자, 얘는 삼 점 육육육육육 하잖아요. 그 육 하나만 찍으면 되죠. 그래서 육 하나만 이렇게 찍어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도 삼, 육, 육삼, 육삼. 그래서 육삼만 지금 순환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만 찍어주면 돼요. 육삼. 반복되는 것만. 그 얘는 이팔 하나, 이팔 하나, 이팔 하나. 이렇게 되는데, 이 점 있잖아요. 요거, 그죠? 이 순환 마디. 이 순환 마디는 처음과 끝부분 있죠. 어, 거기만 찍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 막 세 개가 순환된다고 이렇게 세 개 찍어주면 안 돼요. 어, 그래서 순환 마디는 요 순환하는 거 있죠. 요거. 어, 요거만 얘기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의 순환 마디는 이백팔십일이 되는 거죠. 자, 여기 문제 간단하게 풀어보면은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유한소수면 유, 무한소수면 무 써놓으면 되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그냥 이십오, 이십오 해주면은 백분의 이십오 돼가지고 영 점 이오 되는 거 알잖아요. 그래서 유. 이렇게 쉽게 쉽게 풀 수 있죠. 어, 얘도 이십오네. 여기다 사 곱해주면은 사, 구, 삼십육, 영 점 삼육. 그래서 얘도 유 이렇게 되죠. 어차피 뒤에도 나올 텐데 요 분모 있잖아요. 요 분모 요거 요거만 잘 봐주면 돼요. 이게 이, 이나 오 있죠. 어, 이게 있는 것만 뭐가 된다? 유한소수가 되는 거예요. 뭐 해보면은 육 나누는 거잖아요. 그죠? 얘 나눠주면은 영 점 육 해서 오, 오십오, 오십사, 사십사, 육십, 오, 사, 오, 사, 오, 사, 오, 사, 영 점 오, 사, 오, 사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무한소수. 얘는 육으로 이거 해주니까 영 점 일, 사십, 육육에 삼십육, 사십육, 영 점 육육육육, 영 점 일 육육육. 그래서 여기 순환소수 찍어주고 요거 무한소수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 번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를 말하래요. 순환마디 몇? 순환마디는 순환하는 거. 그죠? 반복되는 게 이잖아요. 이. 그래서 순환마디는 이가 되죠. 그리고 점을 찍어서 간단히 나타내면은 영 점 이에다가 이렇게 찍어주면 되죠. 얘도 순환마디는 오가 돼요. 그쵸? 그리고 이 점 삼오만 반복되니까 오에다가 점. 얘도 육공육공육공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순환마디가 육십. 그리고 삼 점 육공육공 하니까 순환마디 육십에다 찍어주고, 얘는 사 점 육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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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자, 순환마디 찍어주는 게 사, 육, 삼, 사, 육, 삼 이렇게 가잖아요. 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소수점 있죠. 이 소수점 기준으로 해가지고 만 봐주는 거예요. 그러면 반복되는 거는 육, 삼, 사만 반복되죠. 그래서 순환마디는 육, 삼, 사가 돼요. 그리고 이거를 점을 찍어서 간단히 나타내면은 사 점 육 삼 사. 세 개니까 세 개 다 찍는 게 아니라 처음이랑 마지막 부분만 찍어주면 되는 거죠.